칠월 넷째 주 신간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위로와 공감을 담은 책들이 눈에 띕니다. 삶에 지친 청년에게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는 강하고 아름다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인문사회에서는 복잡한 사회를 이해하는 시선을 담았습니다. 현대인의 소외와 고독을 그린 나는 바보다. 피해자성이 어떻게 권력으로 변질되는지 분석하는 가해자는 모두 피해자라 말한다. 복잡한 현대사회의 이면을 날카롭게 파헤치는 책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모 사이에서 소외된 이웃의 삶을 기록한 우리들의 드라마는 모든 삶은 가치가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문학 분야에서는 청년 강하고가 근육질 할머니들의 돌봄으로 삶의 의지를 회복하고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깨닫는 소설 강하고 아름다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어진 여성 영희의 고독과 아픔을 통해 우리 내면을 돌아보게 하는 소설 영희의 고독, 백세 약사의 삶의 태도와 지혜를 담아 외로움과 막막함의 위로를 전하는 에세이 백세 할머니 약국이 있습니다. 또한 코미디언 원소윤이 스탠드업 코미디언이 되기까지 가족 성장담을 유쾌하게 풀어낸 소설 꽤 낙천적인 아이, 유명 정치인 부부의 사망 사건을 추적하며 휴먼 미스터리의 매력을 보여주는 히가시노 게이고의 장편소설 가공범, 산업화 속 현대인들의 소외와 고독을 그린 셔우드 앤더슨의 단편소설집 나는 바보다가 새롭게 출간되었습니다. 이어서 외계인 아디나의 시선으로 인간의 삶과 존재를 탐구하는 소설 외계인 자서전, 인류세 말기를 배경으로 인간다움과 공존의 의미를 묻는 에스에프 소설 바닷속의 산, 반려견과 인간 가족의 삶을 통해 인간과 동물의 관계를 사유하는 이기호 작가의 장편소설 명랑한 이시봉의 짧고 투쟁 없는 삶, 스위스 작가 로베르트 발저가 숲을 거닐며 얻은 사유와 상상력을 담은 산문집 전나무, 손수건, 그리고 작은 모자가 있는 숲도 주목할 만합니다. 티베트 고원과 설산을 배경으로 평범한 인물의 쓸쓸함과 내면적 갈등을 그려낸 중국 소설집 설산의 사랑, 대화가 끊겼다고 알려진 폴 세잔과 에밀 졸라의 삼십 년간의 우정을 기록한 서신집으로 십구 세기 근대 예술사의 전환점을 증언하는 교차된 편지들, 이 주목할 만합니다. 인문사회에서는 팔레스타인의 파괴와 기후위기의 유사성을 분석하며 팔레스타인 저항에 대한 연대를 주장하는 책 팔레스타인의 파괴는 지구의 파괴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망명투쟁을 기록한 김대중 망명일기, 그리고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법을 제시하는 우리는 무엇을 안다고 말할 수 있는가가 출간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인의 시선으로 근대 일본사를 조망하며 한국의 미래를 성찰하는 한국인의 눈으로 본 근대 일본의 역사, 도시의 문제를 정의의 관점에서 분석하며 공존과 연대의 가치를 강조하는 정의와 도시 세트 전 이 권이 눈길을 끕니다. 더불어 현대사회에서 피해자성이 어떻게 권력으로 변질되었는지 분석하는 피해자는 모두 피해자라 말한다. 한국 극우 세력의 역사와 등장 배경을 분석하며 민주주의의 길을 묻는 극우의 노래, 교과서에 없는 조선 여성들의 삶을 젠더적 관점에서 탐구하는 지금부터 조선 젠더사, 친환경 기술의 이면에 숨겨진 핵심 금속 쟁탈전과 환경 파괴를 고발하는 파워 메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평범한 이웃들의 삶을 기록하며 모든 삶의 가치를 되새기는 우리들의 드라마, 서양 편학 이천오백 년의 흐름을 이성과 신비주의의 관계 속에서 재조명하는 탁석산의 서양 철학사, 완벽주의와 불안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위한 심리학 안내서, 열심히 살아도 불안한 사람들, 가자지구 문제의 역사적 뿌리를 조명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가자의 지하철이 달리는 날, 일상에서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법을 제시하는 철학 에세이, 삶은 여전히 빛난다. 독도 동해 등 역사적 이슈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돕는 교양서, 우리가 지켜야 할 한국사, 보이지 않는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담아 연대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당신의 퇴근은 언제입니까? 발달장애 자녀를 둔 교사이자 엄마의 통합교육 실천 기록, 교사와 학부모 사이에서도 새롭게 출간되었습니다. 경제 경영 분야에서는 수천년 서구 역사 속 부자들의 탄생과 역할을 추적하는 경제사 교양서, 최고의 부는 어디서 오는가? 데이터 뒤에 숨겨진 감정의 파동을 읽어내 복잡한 시장을 예측하는 방법을 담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법, 그리고 소통과 성찰의 핵심인 좋은 질문의 힘을 강조하는 라디오 피디의 에세이, 좋은 질문의 힘, 하버드 의대 전문의들이 개발한 직장 생활을 위한 팔십구 개 구체적인 행동 습관을 담은 마이크로스킬이 출간되었습니다. 또한 어떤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올라운드 투자법을 소개하는 재테크 농부의 올라운드 투자, 금융문맹을 위한 월급관리, 신용, 절세 등 실용적인 금융지식 가이드, 모르면 호구되는 금융상식, 퇴직연금 제도를 상세히 설명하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장기 투자 전략을 담은 한 권으로 끝내는 연금 포트폴리오, 아들러 심리학을 통해 삶의 주도권을 되찾은 평범한 회사원의 이야기를 담은 지금처럼 살아도 괜찮을까? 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 외 분야에서는 개의 감정과 인지 능력을 에프엠알아이로 연구해 개도 인간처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음을 증명한 개의 뇌과학, 세상 모든 파동의 원리를 흥미로운 사례로 풀어내 과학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파도 관찰자를 위한 가이드, 연금술이 근대과학의 토대였다는 것을 주장하며 연금술과 켬학의 관계성을 밝힌 알케미아가 출간되었습니다. 이어서 인류의 진화와 비만 치료제 등 먹는 욕망에 대한 의사과학자와 뇌과학자의 통찰을 담은 먹는 욕망, 작은 뇌를 가졌지만 매장의식을 치렀던 신인인류 호모 날레디의 발견 과정을 그린 Cave of Bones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분야로는 아빠를 잃은 소년의 성장동화, 이루의 세상, 이지은 작가의 전설 시리즈, 폭염에 지쳐 수박을 간절히 바라던 팥할멈과 동물들의 이야기를 담은 그림책, 먹어보면 알지, 근육증 위축증을 앓는 소년의 모험을 통해 삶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동화, 주계무의 여름, 세상의 모든 그늘을 모으는 사냥꾼 등 독창적인 상상력이 돋보이는 시집, 고슴도치 선크림 바르기 등이 새롭게 출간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어느 날 갑자기 호랑이가 된 할아버지와 손자 비로의 모험을 그린 동화 비로와 호랑할배, 개인의 외로움과 상실의 상처가 인류를 구원할 희망이 되는 청소년 소설 가시인간이 지구를 구한다, 바다를 두려워하는 아이와 아기 파도의 우정을 통해 두려움을 극복하는 그림책 야짱 파도의 모험도 주목할 만합니다.